안녕하세요, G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원신 사십육 레벨까지 찍으면서 느낀 부분들을 공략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죠. 우선 공략에 앞서 원신 과금에 대해서 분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소과금, 월정액 유저. 이. 중과금, 최소 오십에서 백만원. 삼. 과금러 이백 이상. 사. 핵과금러, 분류 불가능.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데요. 우선 핵과금러는 아예 배제하겠습니다. 저같은 과금러 수준의 찐따가 감히 핵과금러 분들의 수준을 파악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일, 이, 삼 번 위주로 공략을 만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우선 원신에서 본격적으로 공략이 필요해지는 시기는 레벨적으로 봤을 때 딱 삼십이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이 이전에는 일일 레진 꾸준히 쓰고 난 뒤 자고 일어나면 퀘스트도 쭉쭉 이어져서 할 게 많은데 삼십 레벨 이후에는 상자깡, 레진 소모 말곤 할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성유물 파밍을 하자니 애매한 시기가 와버리고 나선 비경도 조금씩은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생기면서 덱의 완성도를 끌어올리려 하는 때죠. 이때부터가 문제인데 덱을 구성하는 방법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 덱의 사용법 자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일 번 소과금 분들에게는 해당하지 않는 이야기지만 이, 삼 번 유저들에게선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캐릭터가 있어도 못 키우는 경우에 해당하는 얘기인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느냐? 보통 테크 트리는 이렇습니다. 원신 찍먹해볼까 해서 찍먹해봤는데 게임이 맘에 들어서 리세마라 계정을 구매합니다. 보통 과금러 분들은 수집형 게임이 돈을 얼마나 먹는지 알기 때문에 리세 계정을 베이스로 깔고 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튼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 가차할 원석도 모이고 초회 결제는 두 배로 주니까 가차에 어느 정도 돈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가차를 해서 캐릭풀이 늘어났는데 막상 뭘 키워야 내 덱에 맞는지 알질 못합니다. 이렇다 보니 기존의 손에 익은 캐릭터 위주로 계속 키우게 되고 모든 재화가 몰빵되기 시작합니다. 몰빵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굳이 몰빵 안 해도 되는데 모든 재화를 부어버리게 되죠. 그러다 필요한 순간부터 부랴부랴 이것저것 키우려 하는데 이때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덱과 안 맞는 캐릭터들을 육성하는 경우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저입니다. 보시면 팔십 레벨 캐릭터는 단 한 개도 없으며 북두, 바바라의 재화가 분산돼 육성 상태가 엉망입니다. 주력 캐릭터 여덟 개는 완성한 상태지만 이 재화들이 주력 캐릭터들에게 들어갔다면 훨씬 완성도 높은 덱이 나왔을 겁니다. 거기다 향릉 대신 쿨레를 키울 기회가 있었음에도 저는 손에 익은 향릉을 키워버렸고 결과 투자한 재화가 너무 많아 쿨레를 건드릴 여력이 없습니다. 저는 제가 말한 테크를 그대로 탔고 과금도 가차하는 재미로 하다 보니 덱만 늘어나고 계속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선 이, 삼 번 분들, 즉 과금을 하기로 마음 먹으신 분들은 자신의 과금 상한선을 정해놓고 처음부터 가차를 한 뒤에 덱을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일 번 소과금 분들에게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애시당초 소과금 분들은 덱 풀이 너무나 한정적이기 때문에 덱 구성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리고 이, 삼 번 분들은 현재 늘어난 덱 풀에서 추가로 과금을 하고 싶어지면 이때부턴 무기 가차를 하면서 덱의 완성도를 더 끌어올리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덱을 구성하는 법을 알아봅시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을 편하게 하는 방법은 원 메인 딜, 원 서브 딜, 원 heal, 원 util이 기본적으로 편합니다. 메인 딜의 경우 다이루크, 각청, 쿨레, 은광, 노엘, 행추, 레이저 등이 있으며 서브딜은 피슬, 향릉, 리사, 행추, 설탕, 종훈, 모나, 힐러는 진, 치치, 바바라, util은 벤티, 설탕, 베넷, 행자 등이 있습니다. 북두, 엠버, 케이아는 뭔질 모르겠어서 아예 넣지를 않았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 새끼 깨말못이다 할 겁니다. 서브 딜 캐릭터들도 메인 딜급 나오는데 왜 이런 식이냐라고 하실 건데요. 그냥 스킬 구성상 이렇다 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서브 딜 캐릭도 올인하신 분들 딜 보면 살벌하게 뜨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빼와서 덱 구성을 하시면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할 점이 각 덱별로 속성은 하나씩 정도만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일반 모험 조합으로 이바람 정도는 써도 괜찮지만 비경 조합은 각각 속성별로 하나씩 해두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여기서 속성 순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단순히 속성의 효율 tier로 보면 영 tier는 불 얼음이며 일 tier는 바람, 물, 땅, 이 tier는 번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제 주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현재 대부분의 커뮤니티에서 번개가 가장 좋지 않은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개 속성 캐릭터들이 똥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속성 tier표랑 캐릭터 tier표는 또 별개입니다. 일단 얼음 속성은 현재 메인 딜러 캐릭이 없고 번개는 피슬이라는 탈 사성급 캐릭이 있으며 각청도 세팅 잘 맞춘 분들 보면 데미지 살벌합니다. 그냥 이 속성 tier표는 별 의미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성유물 잘 뜨는 놈이 제일 셉니다. 캐릭터 tier표는 아직 믿을만한 게 딱히 없기 때문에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두세요. 여러분이 열심히 키우고 애정 주는 게 일 tier라는 걸요. 덱 짜는 법을 알았으니 이제 기본적인 공략에 들어가 봅시다. 가장 궁금해하실 게 저렙 단계 때는 무엇을 위주로 레진을 사용하는가입니다. 기본적으로 재화 낭비가 되지 않으려면 초반에는 특성 돌파 재료, 무기 돌파 재료, 캐릭터 돌파 재료, 지맥이 가장 무난합니다. 초반부터 굳이 성유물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되며 성유물은 사십 레벨 이후에나 파밍하는 게 좋습니다.
저렙 구간에선 그냥 상자 까서 나오는 삼성 성유물이나 사성 성유물, 공포 붙은 것들 사강만 해서 쓰셔도 되며 무난한 세트는 유배자, 전쟁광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초반에 모라와 경험치책이 많다고 지맥을 아예 거르시는 경우도 많은데 가면 갈수록 모라 부족, 경험치책 부족이 엄청나게 압박이 되니 지맥을 꾸준히 돌아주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거기다 지맥에선 초반에 몹 위치도 잘 몰라서 재료를 구하기 힘들 때 잡몹이 많이 나와주기 때문에 재료 파밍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약한 레진 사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약한 레진의 경우 제 주관적인 생각으론 천천히 게임하시는 분들은 사십에서 사십사 레벨 구간에 열 개 정도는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파밍이 가장 재밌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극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 사십오 레벨까지 약한 레진을 존버하는 건 게임의 재미를 저해할 수 있고 사십 레벨 때 약간의 성유물 파밍 정도는 게임 재미를 끌어올리기 좋습니다. 추천하는 성유물 파밍은 마녀셋이 가장 무난하며 이유는 불 쪽에 메인 딜러가 많이 포진돼 있어 딜을 끌어올리기 좋습니다. 본인이 불 쪽에 메인 딜러가 없다면 본인 속성에 맞는 거 파밍하시면 됩니다. 다만 번개 세트의 경우 현재 좋다 구리다 의견이 나뉘기 때문에 무조건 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네요. 저는 번개 풀셋 꼈습니다. 추천 성유물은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스타더스트, 스타라이트 사용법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초반에는 스타더스트로 돌파 재료를 약간씩 구매해도 괜찮지만 리월이 뚫린 이후부턴 한달갱신 모라, 경험치책, 광물, 인연만 구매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 낭비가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되는 대로 막 샀지만 효율 좋게 플레이 하시려면 스타더스트는 잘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각종 돌파 재료들은 가면 갈수록 쉽게 구할 수 있으니 귀찮다고 계속 구매하지 마시고 맵을 돌아다니면서 몹 위치를 표시해두세요. 스타라이트의 경우 모든 오성 무기를 다 갖고 있다면 캐릭터나 인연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성 무기가 없다면 사성 픽업이 괜찮은 게 나오면 구매하셔도 무방합니다. 다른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진주 기행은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효율이 몇십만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소과금 분들도 구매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사십오 레벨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성유물 파밍이 시작되므로 사십오 레벨 이전에 최대한 경험치책, 모라를 많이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성 성유물 풀셋이 총 백이십만 모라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 많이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사십육까지 찍으면서 느꼈던 점들이고요. 저 또한 모든 캐릭터를 육성해본 것이 아니라 아는 것도 굉장히 한정적이고 이는 현재 원신하는 모든 유저가 마찬가지입니다. 한정적인 재화로 캐릭터를 키워나가야 하다 보니 오픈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원신에서 완벽한 공략을 쓸 수가 없네요. 저는 제가 부족한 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